아! 내 돈! 내 돈 오십만 원! 으! 아! 내 돈, 내 돈 오십만 원! 어떡할 거야? 아!
아, 도대체 왜 그래? 왜?
오십, 길, 밖에 없어! 아!
아이, 뭐라는 거야? 똑바로 말해봐.
오십, 길, 밖, 아!
주머니가 빵꾸 나서 오십만 원 잃어버렸다. 밖에서.
어, 너 어, 어떻게 알아들었니?
<laughs> 이 버벅대는 쪽으로는 내가 엄마 빠삭하잖아.
아, 자식 좀 잘 좀 찾아보지.
다, 다 찾아보자. 내가 학교, 길거리, 버스에서 내 다 뒤졌어. 없어, 없어. 다 없어.
아니, 당연하지. 아니, 길바닥에 떨어졌는데 누가 주워가지 여태 누가 두어?
내 돈 오십만 원.
에이.
오십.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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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머, 어머.
야, 선배가, 선배가, 선배가.
야, 동백아!
어떤 거야? 아니, 어떤 거야, 닥터왕. 왜 안 깨나, 얘가?
잠들었어요.
뭐?
뭐?
혈압, 맥박 다 정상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아,
아, 아, 그럼 뭐 병원 안 가도 되는 거야?
그래.
아, 아니, 참, 유난을 떨어요. 유난을 떨어. 돈 오십만 원 잃어버렸다고 어쩜 애가 그렇게 기절을 하니?
<laughs> 삼백이니까 삼백이.
아우, 아우.
아, 머리 아파.
어? 깼냐?
어? 누구세요?
야, 씨, 아직도 헷가닥이냐? 누구세요, 누구세요? 왜 그래, 뭐.
아, 아, 왜 때려요? 아저씨 누구세요?
<laughs> 이거, 이거 또 이거 머리 쓰네, 이거? 이거 머리 써 또? 그런다고 내가 뭐 오십만 원 줄 거 같냐, 자식아?
<laughs> 엄마!
에? 아이씨고. 에헤, 엄마.
집에 가지 마, 엄마.
야, 야. 선배, 선배가, 선배가. 야, 야, 왜, 선배가 왜 그래? 야, 무섭게 왜 이래?
아저씨 내 이름 어떻게 알아?
뭐, 아, 저, 왜, 야, 왜, 왜, 왜 그래, 선배가?
아, 엄마!
아이고, 삼백 일어났어요.
엄마,
어?
삼백, 이상한, 이상해, 쟤 좀 삼백이, 삼백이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풍신. 돈 오십만 원 때문에 아주 그냥 퍼질러 앉았어, 퍼질러 앉았어. 아유.
무슨 소리야?
엄마!
응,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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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괜찮아.
엄마, 이 아저씨가 때렸어.
얼라리. 어?
엄마, 엄마. 어? 마귀 할머!
Oh my God, 왜, 왜 이러니?
뭐야, 쟤 왜 저래?
응? 심인성 기억 상실증이요?
심인성 기억 상실증이요?
네, 감당하기 힘든 정신적 충격으로 일정 기간의 기억을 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지금 제 동생이 해리성 기억 상실증이라는 겁니까?
네. 너 몇 살이니?
다, 다.
저 보시다시피 다섯 살부터 현재까지의 기억을 떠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다섯 살인 셈이죠.
엄마, 나 주사 맞을 때?
Oh my God. Oh my God.
일로 와, 선배가 이리 와.
아저씨가 우리 형이라고? 저 아저씨도?
어, 그러니까 내가 이백이 형이고, 저 형이 이제 기백이 형. 그리고 사백이 동생도 있고.
그럼 여기가 우리 엄마 식모 살던 집이야?
아니, 여기, 여기가 우리 집이야, 여기가. 응.
그럼 여기가 봉천동 어, 산 십칠 번지야?
그, 그거는 너 옛날에 살던 집이고, 다, 너 다섯 살 때 살던 집이고.
나 지금 다섯 살인데.
그러니까 원래는 스물여섯 살인데 네가 이제 오십만 원 잃어버렸어. 그 충격 때문에 네가 지금 잠깐 이게 어떻게 다섯 살이 된 거야. 응.
그게 뭔 말이야?
아, 진짜. 어, 내 머리는 여기까지. 나 못해, 못해.
아무리 설명해도 지금은 소용없어.
아, 나 배고파.
어, 그래, 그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응? 돈이 없는 집도 아니고 돈 오십만 원 잃어버렸다고 저 지경이 되냐 말이야.
삼백이잖아요.
아니 그럼 언제까지 저래, 저래 언제까지?
뭐 어느 순간 갑자기 기억이 돌아온다고 하니까 좀 더 기다려 봐야죠.
아유 정말.
그걸 왜 집어넣어 그걸?
어머.
내려놔 내려. 어이 왜 그래?
나
이거 왜 집어넣어? 삼백.
엄마 먹을 거 됐다 맞다?
알았어 알았어 너, 너, 알았어.
아, 엄마 우리 이거 먹고 빨리 가보자.
내가
엄마 나 아까 잤던 데가 내 방이래. 나 이거 가져가.
아, 너 아이 가져가는 거 아니야. 못 써.
나 가, 가.
여기서 여기서 먹어 다.
이게 뭐야?
어, 그 네 통장. 네가 돈 모아놓은 거. 응.
돈이 어디 있는데?
아, 돈은 이제 은행에 있지. 어, 그거랑 저, 어, 그 도장이랑 네 도장이랑 갖고 가면 은행에서 줘. 돈 주는 거야.
아싸비 돈이다.
어, 삼백이 옷 입혀라.
왜?
아니 호텔 다시 나가봐야 되는데 집에 혼자 어떻게 두니?
호텔 뭐야?
아, 호텔? 그러니까 음, 엄마가 돼지 키우 돈 벌어서 산 데인데 <laughs> 됐다 멋진 집이야. 어.
됐다 멋진지?
어.
나도 데리고 간 거야? 아싸비.
어디 봐 어디 봐 여기 봐.
아, 예, 죄송합니다.
그 윈도우 패키지 이달 말까지지.
네. 근데 고객들 호응이 좋아서 이 주 정도 연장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 그 고객들 한꺼번에 몰릴 때 짐 바뀌지 않도록 조... 지금? 알았어. 이따 뺏어줄게. 가서 놀아. 어, 어디까지 했지?
줘. 아.
어, 저기 자네 그 모자 좀 얘 좀 빌려줘. 어, 저 모자 빌려줘. 그러면 그 윈도우 패키지
왼쪽 왼쪽 왼쪽. 직진 직진 직진.
삼백 씨가 다섯 살이라고요?
정신적인 충격을 받아서 일시적으로 그렇게 됐나 봐. 그러니까 이상하게 보지 말고 자연스럽게 대하라고.
아니, 얼마나 심한 충격을 받았길래요?
오십만 원을 잃어버렸대요.
에? 아니 무슨 뭐 그거 오십만 원 때문에 저런 충격을.
아, 삼백 씨잖아요. 우리 연대 보증까지 세운.
자, 그만들 하고 퇴근들 합시다.
직진, 직진, 아! 오른쪽, 오른쪽.
안녕하세요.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아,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어?
아, 아저씨.
왜? 어?
여기 으, 은행 있어요?
어? 은행은 왜?
짜자잔. 나 돈 됐다 많거든요.
삼백 오빠! 그게 뭐예요, 어린애처럼? 아, 그 통장은 뭐예요?
와, 예쁘다.
보자마자 또 놀릴 거예요?
착한 누나. 누나는 예쁘니까 착한 누나예요.
네?
나쁜 아저씨, 우리 빨리 은행으로 가요.
아, 내가 왜 나빠? 아, 선배가.
짜잔. <laughs> 자, 받으세요. 두 개. 착한 누나, 더 착한 누나, 착한 형아, 조금 착한 형아, 그리고 나쁜 아저씨.
오빠 이거 왜, 왜 주시는 거예요?
나 돈 많거든요. 사람들 돈 없으면 막 집 나가고 그래요.
네?
더 줄까요?
선배가, 너 그 머리띠 왜 하고서 있어?
내가 샀어. 엄마 머리 자르면 돈 든다 해서 내가 산 거지. 하고 다니랬잖아.
삼백 이리 와. 아이고, 삼백아, 이제 머리띠 안 하고 다녀도 돼. 엄마 돈 많아. 그러니까 여자 옷 안 입어도 되고 머리띠 안 해도 되고 그래.
응? 엄마도 돈 많아?
응,
나도 돈 됐다 많아. 짜자잔.
응, 응,
야, 너 이 돈 어디서 났어?
이거 통장에서 찾지롱.
응.
나 그래서 이거 불쌍한 사람들 막 나눠줬다.
아이고, 그랬죠요. 아이고, 잘했죠, 잘했죠. 아이고, 착하다 우리 삼백이. 아이고, 세상에. 이만할 땐 돈이란 걸 몰랐는데 어쩌다가 돈 오십만 원 때문에 세상에. 아, 잠깐만. 삼백아, 잠깐 저기 서 있어. 아, 아, 아.
근데 형아, 아빠 언제 와?
아빠 돈 없어서 나갔잖아. 이제 엄마도 돈 많고 나도 돈 많으니까 아빠 올 거잖아.
그 인간 아버지 안 와. 그 아버지 생각하지 마.
왜? 나 아빠 보고 싶단 말이야.
아버지, 아버지 말하지 말란 말이야, 아버지.
그래, 누나 아버지 보고 싶단 말이야.
엄마 말 들어. 엄마 말 들어. 엄마 말 들어. 아버지 얘기하지 마. 엄마 말 들어.
아.
엄마 말 들어.
엄마, 엄마, 엄마! 삼백이, 여기 꼼짝 말고 있어 너. 어? 엄마!
삼백인요?
이백이랑 같이 있을 거야.
아, 엄마, 삼백이 최면 치료 한번 받아보게 하죠.
최면 치, 치료. 아니, 그거 하면 나을 수 있대?
글쎄요, 뭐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는 데까지는 해봐야죠.
봐야지. 삼백이는 어딨니?
어? 아까 여기 같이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난 너랑 같이 있는 줄 알았는데.
엄마!
어, 야, 니들 어떻게 알고 여기 오는 거야?
아니, 삼백이 다섯 살 때 우리 여기 살았었잖아.
어.
그래서 혹시나 하고.
아, 아, 이 지역이 개발이 많이 돼서 옛날이랑 틀릴 텐데.
아, 글쎄, 나도 느낌이 그래가지고 왔는데, 야, 전혀 모르겠다. 여기 웬 어머나 고층 아파트가 이렇게 생기고.
엄마!
어.
야, 삼백아.
아가, 삼백아, 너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아가.
엄마 집 없어졌다. 우리 살던 봉천동 삼십칠 번지 집 없어졌어. 우리 아빠가 새 집 못 찾아올까 봐 왔는데 우리 집 없어져서 아, 아빠 못 오면 어떡해?
야, 삼백아야. 좁아서 셋이 못 자겠다.
괜찮아. 맨날 이렇게 잤잖아.
그건 옛날 얘기지, 임마.
엄마 들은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자. 아유.
아, 아, 이배가 좀 가봐.
아, 형이 이쪽 가. 나 끝이야, 여기.
아, 지금, 아, 구십 도잖아, 나는.
아, 나는 지금 팔십육 도거든요?
아, 아, 자세가 안 잡히잖아.
가, 형이 옆으로.
내가 형.
쓸데없이 길어가지고 뭘. 우린 지금 딱 맞는데, 뭐.
아, 그러니까 좀 가라고.
아, 다 온 거라고.
아, 자식, 진짜.
아이씨, 남의 침대에서 뭐 하는 거야 지금? 일어나! 일어나!
아,
아, 아, 왜 형들 방에서 하지? 남의 방에서 이래. 아, 나 밤새 찡겨 죽는 줄 알았네.
아, 어, 다음, 다음,
아우.
삼백아, 정신 들었어?
아.
아, 뭐 하는 거야? 어? 아우.
엄, 엄마! 엄마!
삼백아! 삼백! 삼백!
아이, 왜 이래, 징그럽게. 아, 나가, 나가.
야!
형네 방 가.
아, 삼백!
왜 가? 왜 남의 방에 와서 이래? 왜? 아우, 나가. 아, 진짜 아주 남의 방에 와. 후. 아주 난장판을 만들어 놨구만. 난장판을 만들어 놨어. 아우, 씨. 뭐야? 통장이 여기 있어.
정말이야? 삼백이 정신 돌아왔어. 삼백아. 삼백아. 아니, 너 정신 돌아왔다면서. 아니, 왜 이러고 있어, 왜?
야, 또 왜 이래?
누가 빼갔어? 누가 빼갔어? 돈 빼갔어! 없어! 없잖아!
아이고, 돌아왔구나.
아, 내 돈 빼, 빼갔어!
아유, 돌아왔구나.
빼갔어! 내 돈 빼갔어!
아하하하.
빼갔어! 없잖아!
돌아왔어, 돌아왔어.
없잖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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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새끼 돌아왔어. 아이고, 돌아왔어.
빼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돌아왔어.
놓고 가요, 놓고. 사람들이 말이야. 어떻게 어린애 돈을 놓고 가, 놓고! 어린애 돈을 가, 받을 생각하고 있어. 빨리빨리 와요, 빨리빨리. 아저씨는 이거 왜 만 원이에요?
네가 만 원밖에 안 줬어. 나쁜 아저씨라면서.
나쁜 아저씨?
그래. 착한 누나, 더 착한 누나, 좋은 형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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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좋은 형아. 그럼 나쁜 아저씨.
음. 아이, 뭐, 그, 그랬겠네. 오케이. 아저씨는 만 원. 에이, 진짜. 모든 돈을 빼먹으려고. 누구 돈을 날로 먹으려고.